Bong Joon-ho.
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북한 매체가 한국 영화 기생충이 올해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에서 네 개 부문을 수상한 소식을 처음으로 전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을 대변하는 제일본 조선인 총연합회 기관지 조선신보는 이십일 일 가십성 코너 메아리에 연재한 두 편의 영화를 두고 해서 기생충과 오일팔 힌즈페터 스토리를 언급하면서 남조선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는 공통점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신문은 기생충을 두고 아카데미상 중 가장 가치 있는 작품상을 비롯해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 등 네 개 부문을 휩쓸었다면서 남조선 최하층과 부유층의 상징적인 두 가족이 뒤엉켜 펼치는 희비극인데 봉준호 감독다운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한 줌의 대부자가 압도적 다수민중을 지배하면서 잘 살고 지배층은 대중을 개나 돼지로 여기는 현실을 예술적으로 날카롭게 도려낸 명작이 미국 백인 중심의 영화계, 그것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아카데미에서 종합 일 위로 선정된 점과 인류가 직면한 빈부차와 계급적 모순을 고발한 점은 특기할 만하다라면서 영화의 사회 계급적 맥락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유월 한국의 기생충이 개봉했을 당시 북한 대내외 선전 매체가 보였던 반응과는 사뭇 달라진 반응입니다. 당시에는 한국에서 인기 있는 영화라고 소개하면서 자본주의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보여준다라고 지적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남조선에는 자본주의 사회의 반인민성과 날로 심화되는 극심한 경제위기로 하여 전체 주민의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절대 빈곤층으로 전락되었고 부유층과 빈곤층 사이의 소득 격차는 무려 오십구 배로 늘어났으며 부와 가난의 대물림으로 하여 금수저, 흙수저라는 말이 유행되며 사회 양극화와 빈부 차이가 극도에 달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며 부정적인 눈조로 기생충을 평했었던 것과 비교하면 이번에는 영화의 수상한 배경과 장점 위주로 평했다는 것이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이어 이 신문은 봉 감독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 문학의 블랙리스트에 올랐다는 사실도 전했습니다. 신문이 함께 언급한 오일팔 힌즈페터 스토리는 영화 택시운전사 속 독일 기자 위르겐 힌즈페터가 실제 촬영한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 민주화운동의 미공개 영상을 바탕으로 제작된 다큐멘터리입니다. 신문은 이 기자와의 인터뷰와 그가 촬영한 생생한 자료들을 토대로 편집한 것으로 해 자못 가치가 높다면서 남한 일각에서 광주 민주화운동을 북한 무장세력 소행으로 우기는 한심한 상황을 타개하고자 장영주 책임 프로듀서가 영화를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한국 영화가 세계적인 위상을 떨친 것에 북한도 놀라고 축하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상황은 어떨까요? 과거 북한의 자체 예술영화는 연간 이십오 편에서 삼십 편에 달했으나 최근에는 한 자릿수로 줄었고 정치성만 강조되고 예술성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나서서 아직도 침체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영화 예술 부문이라고 공개적으로 질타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김 위원장의 이러한 지적에도 북한 영화의 침체는 영화광인 부친과는 달리 스포츠광인 김 위원장의 최대 관심사에서 어느 정도 비껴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북한은 격년제로 치러온 평양국제영화축전을 올해부터 매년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북한 영화계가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것인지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김성경 북한 대학원 대학교 교수는 정상국가 면모를 선전한다는 측면에서 해석할 수 있다면서도 영화제가 관광 콘텐츠로서 상당히 매력적인 요소라는 점도 작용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